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꼭꼭꼭꼭꼭. 아, 지금 이게 한국 언론에서 이거 보도했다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일본 자민당이 총선 개표 시작하자마자 압승해버렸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뭐 난리가 난리가 아니에요. 기자들 후문으로 들리는 이야기는 뭐 자민당이 당선돼서 좋냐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왜 굳이 우리나라 뉴스도 아닌데 굳이 이렇게 어, 흥분해서 동네방네 알리고 있냐라는 뉘앙스의 어, 눈치를 많이 봤다. 제가 자민당 압승할 거라고 했잖아요. 한국 언론이 보도하는 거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니까. 트럼프가 뭐 중간선거 밀린다고? 내가 정확하게 알아봤더니 텍사스의 그 지역에 민주당이 나왔던 그 지역에 국회의원이 원래 민주당 텃밭이래요. 텍사스 전체가 민주당 텃밭이 아니고 그 지역구가 민주당이 당선이 잘 되는 곳이래요. 서울로 치면은 강서 이런 데야. 그래서 그냥 민주당 그 국회의원이 민주당을 개성한 것밖에 없대요. 늘 의석수가 늘어난 게 아니고 승계된 거와 마찬가지다. 뺏긴 게 아니지. 그냥 현행 유지가 된 거지. 거기는 원래 민주당 텃밭이래. 그 동네가. 자, 중간선거도 트럼프 뭐 재신임 문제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 제꼈는데 다 구라였죠. 일본도 마찬가지야. 한국 언론에서 어떻게 했어? 자민련 패배할 것이다. 온갖 개지랄들을 했잖아. 말도 안 되는 보도를 했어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는 초반에 압승. 아니 뚜껑 열고 그냥 뚜껑을 여니까 형님들. 자, 일본 총선 개표를 하려고 투표함 뚜껑을 여니까 투표함 뚜껑을 여는 순간 자민련 하고 후광이 쫙 비치더라니까. 안에서 투표 용지를 꺼내기 전에 이미 끝났어. 아니 기자들은, 나 진짜 기자들에게 궁금한 게 있는데 기자들은 왜 너네들의 꿈과 희망을 기사로 쓰니? 뭐 신문이 뭐 인터넷 신문이든 종이 신문이든 신문이 너네 일기장이야? 아니 너네들 일기 쓰고 희망사항 적고 니네들 소원 적고 월급 받아가는 거야? 야, 그럴 것 같으면은 기자 개나 소나 다 알 수 있겠다. 야. 왜? 불안하니? 막 전 세계가 지금 우경화 돼가니까 불안해? 왜 극우 자민당이라고 안 하고? 많이 착해졌네 연합뉴스. 너네들 원래 워딩은 극우 자민당 총선 개표 초반 압승 확정 부정선거 의심됨 이렇게 썼어야지. 근데 그건 못 쓰겠지. 마음은 막 부정선거 쓰고 싶어서 마음이 꿀뚝 같은데 미국이 일본 선거 개입했나 뭐 이런 거 쓰고 싶잖아. 니들은 막 마음이 꿀뚝 같은데, 그지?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너네들이 부정선거를 인정하는 꼴이 되니까 그렇게 하지는 못하게.
어? 근데 너네들 왜 극우라고 안 썼냐? 왜 이렇게 착해졌어? 너네들 그런 애들 아니잖아, 연합뉴스. 얘네들 이런 애들이 아닌데 왜 갑자기 이렇게 착해졌어? 말이 참 착하다. 아니 그리고 워딩이 되게 웃겨요, 형님들. 총선 개표 초반 압승. 아 이게 이게 지금 한국의 민주당에게는 굉장히 이게 좋지 않은 워딩이거든요. 일본이 완전 우경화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본 시민의 초반에 압승했다는 거는 일본 지지율 팔십 퍼센트라는 거야, 자민당. 그러니까 이런 워딩을 왜 썼냐는 거야. 나는 오늘 이 보도를 보면서 어저께 굳이 이런 워딩을 쓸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첫째, 이 기사는 철저히 중립적인 기사 내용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사 내용을 읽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정말 스탠다드였어요. 기자가 기사의 원칙을 그대로, 기사 포맷을 그대로 지키고 거기에 맞게 기사를 썼더라고. 왜? 일본 극우 자민당, 여기서 극우가 빠졌거든. 총선 개표 초반 압승, 이 워딩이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에서는 굉장히 거슬릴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중의원 단독 과반 확보. 이게 무서운 거예요, 형님들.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총선 초반 압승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이거예요. 중의원 단독 과반, 과반 확보. 왜? 일본이 개헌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자민당 단독으로. 자민당 단독으로 개헌까지 가능하다는 거는 이게 아마 그 헌법 사조인가요? 일본? 잠깐만. 헌법 사조 맞죠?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헌법 사조인지 여하튼 개헌이 가능하게 됐어요. 그게 뭐다? 일반국. 일반국이 되면 뭐다? 군대를 정식으로 운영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일본이 자위대라고 해서 군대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일종의 민병대 같은 개념이에요. 일본의 군대는 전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일본의 헌법 사조가 수정이 되면은 일본이 미사일도 쏠 수 있고요. 항공모함도 끌고 갈 수 있고요. 다른 여러 분쟁 지역에 파병도 갈 수 있습니다. 직접 총도 쏠 수 있습니다. 이제 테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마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마린. 어? 파이어뱃도 되고 마린도 되고 이렇게 이해하는 게 쉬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오래 전부터 이 헌법 사조를, 사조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헌법을 개헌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같이 어, 트럼프와 이렇게 분위기가 좋다면은, 일본과 미국이 이렇게 분위기가 좋다면은 미국도 일본에 뭐 이런 거지. 일본이 아 우리 이제 어, 헌법 수정할게, 그동안 우리 고생 많이 했잖아. 마이 묻다 아이가 고마해라. 그럼 미국이 그래 마 이참에 어차피 너네들 도움도 필요하니까 동남아 평화와 어 지금 중국과의 그런 걸 위해서 트럼프가 승인해 줄 수도 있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낼 수 있다고. 그러면은 민주당과, 아니 민주당 입장에서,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 부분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야. 왜? 미국은 일본을 이용해서 한국을 더 프레스할 거거든. 압박할 거란 말이야. 삐뜩하면은 한미일 연합훈련 이래가지고 훈련 때려버릴 거라고. 그동안은 한미 군사훈련이었는데 이제는 한미일 군사훈련 해가지고 한국에서도 하고 일본에서도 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훈련할 거란 말이야. 불안하지, 한국 입장에서는. 왜? 트라우마가 있거든. 요거는 짤막한 뉴스인데, 아, 이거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이거 뒤에서 지금 누가 어, 드리블 하고 있어요. 자, 계엄 연루 군간부 스물세 명 파면 불복 국방부에 항고했습니다. 누굴까? 자, 형님들 잘 보세요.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엄 연루 군간부 스물세 명이 파면에 불복하고 국방부에 항고를 했는데, 이거 항명이에요. 항명. 항명한 거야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은, 자, 군사재판은요. 어? 일단 파면에 불복을 하고 국방부에 항고를 요청했고, 항고는 이심이죠. 이심은, 이심은 민간법정에서 재판이 진행됩니다. 자, 그리고 어, 곽종근하고 그 민주당 국회의원하고 김병주하고 그 누구야, 박선원하고 어, 통화 녹취가 공개가 됐어요. 곽종근은 사형이야, 사형. 쟤는 지금 판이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 분위기 좀 파악해야 될걸? 대통령이 내리지도 않은 지시를 내렸다고 거짓말을 한 거야. 자, 어쨌든 지금 군간부 스물세 명, 총 스물네 명이죠. 곽종근 빼고 타조알 빼고는 전부 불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에 항고까지 했죠. 자, 이제 시즌 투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 지선에서 무조건 투표율 끌어올려야 됩니다. 투표율을 칠십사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은 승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투표율, 보수 투표율 칠십육 퍼센트 뚫어야 됩니다. 김현태는 이제 빨간 약 먹었거든. 김현태는 이제 눈을 떴지. 타조알은 곽종근이는 훈제 아니지, 맥반석 타조알로 만들어버려야 돼. 자, 어쨌든 저는 여기에서 궁금한 게 있어요, 이제. 그런데 제가 궁금한 거는 누구냐, 지휘하는 사람이. 나는 이게 궁금해, 지금. 이 군인 스물세 명을 곽종근만 쏙 뺀 이 스물세 명이 파면에 불복하고 항고를 하게 된 그 리더가 누구냐? 김용현, 미국, 융카, 또 누구 있어? 자, 이월 팔일이면은 어제예요. 어제 오후 다섯 시 공육 분. 그러면은 십칠 시 공육 분이죠. 자, 자혁당 선발대들이 미국에서 귀국한 게 어제죠. 판단은 형님들이 하십시오. 음. 저는 힌트 많이 드렸어요. 예. <laughs> 저는, 저는 힌트 많이 줬습니다. 음. 오늘 김민수 말은요, 다 들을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중도 확장 좋다. 그런데 입장 표명이 분명해야 된다. 윤어게인을 일부 동조하면서 가야 된다. 어제 제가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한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김민수가 이제 김민수가 입장 표명을 해야 된다고 제가 계속 떠들었는데, 김민수가 오늘 한 이야기 다른 이야기는 들을 거 하나도 없어요. 딱 하나 있습니다. 재입당 힘들게 하겠다. 요거 하나만 보면 돼요. 자, 이 재입당 힘들게 하겠다는 거는 뭐죠? 탈당하지 말아요. 그럼 왜 탈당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겠어요? 탈당하니까 사람들이. 이 탈당이 설마 했는데 이게 현실로 나타난 거죠. 자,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율 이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야, 그렇다고 집토끼 새끼들이, 개돼지 새끼들이 나가겠냐? 어? 우리가 이 정도 저거 비위 맞춰줬으면 우리 핥고 빨고 할 거니까 이제 나가도 돼. 이제 외연 확장하자. 이 새끼들 잠깐 어? 좀 무시하고 다음 스텝으로 가자. 설마 나가겠어? 설마. 근데 현실은 뭐다? 나간다. 그러니까 갑자기 탈당하지 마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표현한다? 지지자들에 대한 존경심이 단 일도 없다. 쉽게 말하면은 저거 손 아래로 보고 있다. 야, 너네들 나가면은 재입당 힘들게 할 거야. 현실은 당원이 쑥쑥 빠지고 있고 지지율도 폭락하고 있다. 그리고 재입당 힘들게 하겠다. 이거 개소리예요. 그러니까 협박하는 거예요. 협박. 왜? 당이 재입당을 힘들게 하면 어떻게 돼? 뭐 윤어게인 세력만 탈당해? 정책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탈당하는 거야. 민주당도 안 하는 짓을 하고 있어 지금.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잖아. 얘네들은 도구로 쓰는 거라고. 자, 형님들 이거 보세요. 어? 교수 육천삼백 명이 시국선언명을 냈어요. 경제 침탈과 언론 장악 멈추고 선거 정의 바로 세워야 된다고. 교수 육천삼백 명이 시국선언을 했어요. 그런데도 선거 정의 바로 세워야 된다는데 부정선거가 없다고 국민의힘에서 딱 잘라 말했어. 지들보다 똑똑한 교수들도 이상하다는데 음모론자가 되는 거야. 그럼 교수 육천삼백 명이? 야, 김민수 참 대단하다. 응? 댓글 내용들이 보면은, 자, 나이 많은 형님들이 쓴 댓글들은 대부분 이 교수 육천삼백 명을 빨고 있습니다. 교수님들 존경합니다. 정말 훌륭한 일 하셨어요 하는 누가 봐도 틀딱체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이들을 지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육공, 칠공, 팔공 형님들하고 젊은 청년들하고 차이가 나는지 아세요? 어디에서? 청년들의 댓글은 뭐라고 나온지 압니까? 윤석열 죽이고 나서, 윤석열 날라가고 나서 이제 육공, 칠공, 팔공 형님들이 지들이 윤석열 대통령 등에 칼 꽂고 나서 아닌 척 돌아와서 이재명에게 저항하면은 육공, 칠공, 팔공 늙은 형님들이 빨아주니까.
들 윤석열 대통령 등에 칼 꽂았던 야. 청년들은 그걸 용서를 안 하는데 육공, 칠공, 팔공들은 피아 식별도 못하고 그냥 이재명 욕만 하면은 다 빨아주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 등에다 칼을 수십 개, 수백 개를 갖다 꽂아놓고 이제 안 꽂은 척 우리는 이재명을 싫어한다. 기존에는 이렇게 하면은 용서를 해줬거든. 왜? 지금 육공, 칠공, 팔공 세대들이 용서를 해주잖아. 지금도. 존경한대. 미친 것들 아니야? 들이 전부 윤석열 등에 칼 꽂았던 들이야. 그런데 존경한다고? 그래서 이제 와서 정국, 언론 통제, 종교 탄압, 경제 파탄, 부정선거, 이제 이제 와서 그전에는 뭐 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하기 전에는 뭐 했고? 왜 왕따 시켜서 대통령을? 왜 그때는 다 입 다물고 있었지? 많은 형님들이 윤 어게인, 야 이거 사실 불가능한 거 아니야? 대통령이 이미 탄핵돼 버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형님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형님들께 뭐라 그랬죠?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다 했죠. 첫째, 윤석열 대통령이 피선거권 박탈만 당하지 않으면은 공소기각으로 모든 게 처리가 끝나면은 재출마가 가능하다 했죠. 뭐다? 경력직으로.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던 그 선거가 부정선거였다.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은 무효가 되고 당선이 무효가 됐기 때문에 탄핵은 탄핵 또한 무효가 된다. 그래서 제가 이 부정선거가 그래서 중요하다. 그렇지. 트럼프 대통령과 똑같은 논리죠. 그래서 이 부정선거라는 게 중요하다. 그런데 형님들, 그동안 많은 부정선거 관련한 영상들도 많이 나오고 사진들도 많이 나왔는데, 자, 이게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자, 대통령 선거 투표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출마했을 때 투표지입니다. 잘 보세요. 여기 위에. 위에 전부 다, 자, 대통령 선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중인쇄 됐죠. 자, 여기서부터 쭉 오염돼 있죠. 여기도 오염돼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오염돼 있죠. 여기 오염돼 있죠. 그리고 큐알코드 옆에 오염돼 있어요. 이게 가짜 투표용지예요. 이거 형님들 인쇄된 거예요. 인쇄. 근데 왜 이게 이 시점에 이 투표 용지가 갑자기 부정선거 관련한 증거 목록에서 그동안은 많은 지방선거, 그 다음에 이번 총선, 대선, 윤석열 대통령 선거 때 사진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선거 때 부정선거 관련 사진들이 풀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자, 저는 형님들에게 말했죠. 트럼프는 자기 이천십육 년 자기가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도 부정선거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바이든에게 선거를 도둑맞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앞으로 세 번 더 할 거다, 두 번 더 할 거다. 이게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트럼프는 그걸 위해서 지금 부정선거를 파고 있습니다. 똑같은 논리로 윤석열 대통령 역시 부정선거로 인해서 데이터 조작의 실수로 이재명이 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부정선거와 연루가 있다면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된 그 선거도 무효가 돼야겠죠. 그 선거가 무효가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도 무효가 되는 겁니다. 왜? 애초에 대통령이 아닌데 탄핵될 이유가 없죠. 어, 그 정도 어, 가능성을 조금은 열어놓으시라. 좀 생각의 폭을 좀 넓히셔야 돼요. 김민수가 부정선거가 없다 그랬죠. 이준석도 부정선거가 없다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부정선거가 없다 했죠. 자, 그런데 트럼프는 부정선거가 있대. 미국의 선거는 조작되었고 도둑 맞았으며 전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었다. 아니, 미국은 지금 부정선거로 난리야. 중국인들이 이재명을 찍었다고 틱톡에 영상까지 올리고 있어. 그런데도 그걸 전부 허리 눈하고 안 보잖아. 그러면서 부정선거는 없다? 이들아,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뭐 부정선거가 없어. 우리나라에서 한 거하고 똑같잖아. 중국인들 동원해가지고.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래. 그럼 국민의힘은 부정선거가 없다는 거지. 음모론이라는 거지. 그럼 트럼프도 음모론자네. 니네들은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지구 일장 트럼프 대통령을 음모론자로 만들었어. 오늘. 새끼들이 착각을 하고 있네. 아직까지 한국에서 너네들이 하는 발언이 미국이 미국에게 전달이 안 될 것 같아? 니들 말하는 거 전부 미국에 다 일름보하고 있어, 이 새끼들아. 그럼 미국은 부정선거 인정하나? 트럼프가 한국이 부정선거에 개입됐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때는 뭐라 하려나? 김민수는? 새끼들 지금 관세 때문에 미국 가는 게 아니잖아 지금. 국힘하고 민주당이 지금 관세 때문에 가는 게 아니고 미국이 부정선거 관련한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거 입 틀어막으려고 지금 미국 가려고 하는 거야. 지들이 가면은 관세가 풀어져? 돈을 줘야 풀어지는 건데 왜 국민의힘에서 갑자기 불이 나게 미국 간다 그래? 민주당하고 뭐가 급해서? 야, 너네들 미국 갈 것 같으면 지금 당장 가야지. 이번 주 내로 가야지. 얘네들 봐봐, 지금 간 보고 있는 거야. 설 전에 갔다 와야지. 니네들이 명절이 뭐가 필요하냐 새끼들아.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국민들 관세, 기업들이 관세를 덜 내게 너가 움직여야지. 그런데 별로 안 급한가 봐? 관세 때문에 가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형님들 놀라운 사실이 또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공화당 줄 다 떨어졌대요. 지금 미국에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그냥 대한민국을 공산화하는데 각자 맡은 좌파 우파들을 세뇌하기 위한, 쉽게 말하면 그냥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하나로 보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지금 미국에서는 끊임없이 자유당과 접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유일한 대안이 자유당이다. 그렇게 봐야겠죠.
자, 어쨌든 트럼프는 어, 부정선거래. 트럼프는 부정선거라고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 민수가 미국하고 한국은 다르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트럼프가 미국 부정선거에 한국이 개입돼 있다면, 한국에 에이웹이 개입돼 있다면 어떻게 할 건데? 이제 그때는 발언. 그때 김민수는 돌 맞아 죽어야겠지. 그지? 국민들이 개돼지로 보이나? 그때는 이제 돌 맞아 죽는 거야, 민수야. 음. 지금 형님들, 얘네들이 이거 한국의 부정선거 관련한 카르텔이 터지기 시작하면은요, 들 다 죽어요. 그러니까 지금 목숨 걸고 사수하는 겁니다. 국민을 정신병자 취급해가면서 국민들을 지금 완전히 또라이로 취급하고 있어요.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을 정신병자 취급을 하는 거예요. 뭐 대한민국에서는 부정선거는 음모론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가 지금 부정선거죠. 캐나다, 어? 베네수엘라, 중국은 뭐 두말할 것도 없고, 어? 유럽까지, 지금 아프리카까지 전 세계가 부정선거로 난리가 났는데 한국만 안 해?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에 신빙성이 있을 경우 게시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뭐 좀 뭐라고 제각기 복습해 놓은 것도 별로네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신빙성이 있을 경우에만 게시하게 됩니다. 어디에? 트루스 소셜에. 그렇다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에 올리는 글들은 전부 팩트라는 거겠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올린 글을 시프가 리트윗을 합니다. 자, 주류 언론은 피자게이트 사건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엄청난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년간 대중을 속여왔는데 정작 거짓말을 한 것은 그들 자신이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일까? 바로 씨엔엔입니다. 씨엔엔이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그동안 지들이 거짓말했다고. 그 거짓말한 걸, 많은 사람들을 선동한 걸 스스로 인정했고, 그 인정한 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 트루스 소셜에 올렸고, 그리고 그걸 시프가 다시 리트윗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동안 씨엔엔 뉴스만 줄기차게 가져다가 떠벌린 대한민국의 쓰레기 같은 언론들, 뭔가 해명이 나와야죠. 씨엔엔이 그동안 거짓말했대. 지들이 가짜뉴스 만들었대. 이실직고를 했어, 지들 입으로. 그러면은 씨엔엔만 가져다 쓴 한국 언론들아, 뭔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보세요 형님들. 다 이제 역공 맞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 그렇게 트럼프를 악마화했던 언론들, 자, 이제 그동안 씨엔엔 보도 따다가 트럼프 악마화하고 거짓말로 살까지 더 붙여서 엠비씨, 제이티비씨 그동안 트럼프에 대해서 마치 진짜인 것 같이 살까지 붙여서 언론이 아닌 에세이집을 냈었죠. 수필을 썼죠. 수필을. 씨엔엔 보도를 기본으로 해서. 자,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해명해야 되죠. 언론들은 이제부터 역풍 맞기 시작할 겁니다. 과연 미국이 부정선거를 가지고 한국을 코너로 몰 때 대한민국 언론은 김민수하고 똑같은 이야기 할까요? 한국과 미국은 선거 구조가 다르다. 끝까지 거짓말을 할까요? 아니면 언론들이 빤스런을 칠까요? 국민들을 개돼지로 생각하고 미국 선거하고 한국 선거는 다르다. 개소리를 할까요? 저는 기대됩니다, 형님들. 씨엔엔이 백악관에서 영구 퇴출됐죠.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씨엔엔은 이제 백악관 출입이 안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서야 고해성사를 해요. 사실은 우리가 가짜뉴스 만들었다. 오버했다. 인정. 그러니까 백악관에 다시 출입하게 해달라. 응, 너그 애미. 그러면서 마지막에 한마디 합니다. 그동안 트럼프가 말했던 앱스타인과 피자게이트 등등 우리가 음모론으로 치부했던 수많은 사건들은 사실은 진짜였다. 이미 늦었습니다. 게임 끝났어요. 자, 거기다가 베센트, 베센트가 미국 민간은행 다 죽여버리겠다. 아, 난리 났습니다. 이거 지금 육이오는 난리도 아니야. 지금 미국의 대동맥을 브러쉬로 청소하겠다고 했어, 베센트가. 자, 베센트가 미국의 민간은행을 다 죽여버리겠다. 쉽게 말해서 감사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감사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유. 아니, 네가 뭔데? 아니, 정부가 뭔데 민간은행까지 들여다보겠다 그래. 그런데 베센트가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미국 은행들이 주디 뚝 입을 닫아버렸어요. 돈 세탁. 이 돈 세탁이 어떤 의미의 돈 세탁이냐면은 바로 중국에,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차이나 머니를 이 민간은행에서 돈 세탁을 해서 브로커에게 전달이 되고, 그 브로커들이 그 돈을 달러를 가지고 돈 세탁된 세탁된 달러를 가지고 미국 정치권의 로비가 들어갔다. 그리고 놀랍게도 앱스타인 연루된 인물들과 딥스 세력들의 돈 세탁 창구로 이용이 됐다는 증거가 나왔어요. 중국이 미국에게 경고했습니다. 뭐라고? 중국은 미국이 이란의 군사력을 사용하는 것을 경고했다. 아이고 무서워라. 중국이 경고했대요. 어떡하나? 무서워서. 아이고 무서워라. 뭐 이번에는 이란에 또 사절단 보낼 거야? 어? 또 사절단 보내게? 지금 현재 어, 중국이 미국에게 경고했다는 이 내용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자존심. 그래도 미국 다음으로 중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어? 광개토 대왕이 그냥 말 타고 달리는데 홍해와 같이 갈라져서 깃발만 꽂으면 땅 따먹을 수 있는 그런 중국이, 그런 무기력한 중국이 미국에게 경고를 한다고? 체면. 근데 형님들, 꼭 중국이 나서잖아. 트럼프는 희한한 게 중국이 직접 나서는 액션을 취하면은 트럼프는 조져버려요. 베네수엘라가 그랬지. 중국 사절단 보내니까 마두로 체포해버렸지. 그죠? 이란에 군대를 보내면은 경고하겠다 했거든. 그렇다는 거는 뭘 의미한다? 아, 곧 이란 뭔 일 생기겠네. <laughs> 아이고, 이란 곧 뭔 일 생기겠네. 어? 한국은 재매행님 묻거나 민주당 묻으면은 다 망하듯이 이란은 중국 묻으면은 망해. 곧 뭐가 터지겠군. <laughs> 트럼프는 전 세계를 확실한 서열을 만들어서 더 이상 전쟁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게 서열이에요. 서열이 분명하게 서면은 하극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하극상이 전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도 유럽도 아프리카도 그리고 동남아시아도 완벽한 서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장은 이게 혼란스럽고 충돌이 의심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런 혼란한 국제정세가 안정기에 접어들 거예요. 제가 볼 때 트럼프는 천재입니다. 타고났어요. 이런 트럼프가 우리나라에도 영향력을 많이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멸공.